내년도 본 예산안이 최근 확정됐습니다. 예산 심의에서 삭감 규모를 두고 진도군의회와 집행부가 줄다리기를 벌인 상황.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역 경제를 살리겠다며 올해보다 7% 늘어난 4,600억원대 본 예산을 편성한 진도군. 이중 일반 회계는 전년 대비 6% 증가한 4,500여억 원, 특별 회계는 전년 대비 23% 늘어난 97억여 원이 편성됐습니다. 하지만 순탄치 않았던 예산 심의. 군의회는 총 27억여 원을 삭감했습니다. 공직자 타지 문화 탐방비, 파크 골프장 부지 매입비, 그라운드 골프장 조성 사업비 등은 전액 삭감됐습니다. 특히 운영비의 국비 비중 확대를 놓고 정부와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국민해양안전관. 새해 개관에 필요한 군비 요구액 9억여 원도 삭감. 반면 삭감된 예산은 공공근로와 노인 일자리, 농수산업 등 사업비에 그대로 증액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군의회 측은 고물가와 세금 인상, 고령화로 침체된 민생 경제 살리기에 초점을 맞춰 불요불급한 사업은 과감하게 잘라냈다고 밝힌 상황. 내년도 예산안이 조정된 가운데 새해에 적재적소에 제대로 집행될지 주목됩니다. 관련 소식은 계속 취재해 보도하겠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